시간에는 하늘 팔자, 땅에서 하늘까지 3번, 그러니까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까지 정리된 내용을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이제 병진, 요거 태간, 태지, 즉 입태월이죠. 입태월이라는 것은 임신한 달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입태월을 찾는 방법을 지난 시간에 월주를 기준해서, 여기 월주가 을축이 되죠. 월주를 기준해서 그 간은 한 자리 전진이고 지지는 세 자리 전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입태월을 정의할 때는 그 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 을축이 되죠. 지금 월주가 을축이니까 그 중에서 이제 여기 간에 대해서는 한 자리 전진, 그러니까 을 다음에 한 자리 전진은 병이 되죠. 그래서 여기다 병이라고 쓴 거고, 그 다음 이제 축에 대해서는 세 자리 전진, 그러니까 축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인, 묘, 진 이렇게 나가죠. 그러니까 인하고 묘하고 세 번째가 진이니까 그래서 병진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것이 이제 태간이 되고 태지가 되죠. 이렇게 해서 오행 구족격을 찾을 때 이제 그 나붕 오행으로 찾을 때 이제 여기 처음에 요거 일주 요거 보고, 그 다음에 월주, 그 다음에 연주, 그 다음에 시주, 그 다음에 태간에 해는 태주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되는데, 이때 이제 목화 토금수가 다 들어오면은 나붐으로 다 들어오면은 그 복록이 아주 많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찾을 때 이 내용을 이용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는 본신 무일간, 무일간의 주위에 이렇게 육친들이 늘어서 있죠. 요 육친. 그럼 요 육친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본신이 대장연, 본신 주위에 있는 늘어서 있는 그 부하들이죠. 부하들이 7명이나 있어요. 이렇게 그 7명의 부하들을 늘어놓고 가지고 있는데, 그 부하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무슨 일을 잘 하는가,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육친이에요. 그러니까 겁재, 정관, 비견, 정재, 정재, 편재, 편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걸 찾아내야 되겠죠. 그냥 편관 그러면 우리는 온달이라고 표현했지만 무슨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쉽게 말하려고 편관은 온달이다. 온달 장수와 같은 역할에 대해서 온달이라는 말을 표습니다. 그 다음에 편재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부친 같은 역할이다. 즉 부친이라는 것은 그 돈을 벌 때 사업을 하는 그런 역량이 있는 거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 이렇게 역할을 해서 그 사업을 해서 재물을 얻을 수 있다. 그런 뜻으로 부친이라고 설명해 봤고, 정재라는 건 이제 재물을 모으는 방법이 아내와 같이, 그러니까 소규모의 이런 활동이라든가 소규모 그런 영업이라든가 또는 그 내부에서 밖에서 하는다기보다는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경리직을 본다든가 이런 식의 아내와 같은 역할에 대해서 이게 정재를 이렇게 아내로 표현해 봤어요. 그 다음에 여기 비견이랑은 형제다는 건 같은 동기는 그냥 다 형제로 보는 거예요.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본인한테 힘만 주어지지 어떤 특별한 역할은 주어지지 않아요, 이것은. 그 다음에 이제 정관이라는 것은 천녀로 봤는데, 정관이라는 건 벼슬인데, 벼슬이라는 것은 어떤 높은 직책에 올라간다는 얘기죠. 어떤 조직에서도 공무원과 같이 쭉 높은 직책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좀 그 하는 역할이 조금 뭐랄까 아주 간편하고 좀 매끄럽고 이렇게 품위가 있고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것은. 그래서 이것을 선녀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거친 그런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고 공무원처럼 좀 매끄러운 이런 직업을 갖는다. 그래서 뭐 법원에서도 그 얘기할 때도 판사라든가 이럴 때는 이제 정관 이쪽을 선택하고, 여기 편관 그러면은 검사, 이게 정관이나 편관 이것은 다 법률 계통을 얘기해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편관 쪽은 좀 검사 쪽을 얘기해서 온달 같은 장수, 뭐 군인으로 말하면 그렇죠, 군인 쪽 같은 쪽에서 편관 이런 얘기 되는 거고, 검사 쪽, 경찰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알기 쉽게 하려고 이것을 표현했으니까 그런 표를 좀 자세한 걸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 이걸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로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서 이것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 육친에 대한 것은 이제 일종의 신인데, 그 신들 중에서 그 길신이 있고 또 흉신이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것을. 그래서 길신이라는 것은 본신을 도와주는 좋은 신이다 이런 뜻을 얘기한 거고, 흉신이라는 것은 본신을 겁박해온다, 본신을 괴롭힌다 그런 의미로 이걸 흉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흉신이라는 것은 반드시 제복을 해줘야 되것은, 그러니까 여기 나온 것이 흉신이 겁재 중에서 양인 1인일 때로는 흉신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상관, 식신 상관에서 상관이 흉신되니까 이것도 제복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재물 쪽에서는 다 길신으로 보고, 그 다음에 편관이 흉신 쪽에서 선택이 되고, 그 다음에 편인이 또 흉신이 되겠죠. 그래서 요 편인은 이제 의붓 어머니다 이런 의미도 되어 있고, 의붓 어머니랑은 이제 이 편인이나 정인은 다 똑같이 본신을 도와주는 그런 신인데, 편인은 계모 쪽에 해당되기 때문에 도와주긴 도와주지만 친모처럼 좋게 도와주진 않죠. 구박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을 흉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관이랑은 이제 벼슬 쪽인데, 그 중에서 이제 온달과 같이 이게 좀 섣부르고 우락부락하고 뭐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제복이 돼 있어야지만 좋은 역할이 된다 이런 얘기라 해요. 그래서 바보 온달이란 평강공주와 바보 온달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이게 흉신이고 여기 평강공주에 해당되는 요것은 길신이죠. 그래서 이 바보 온달은 반드시 여기 식신인 공주를 만나야 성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식신은 공주라고 표현했고, 편관은 온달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온달이 사주에 들어있다 그러면 공주가 있나 없나를 봐야 돼요. 공주를 반드시 만나줘야 좋다는 거죠. 물론 꼭 공주가 없어도 또 이것을 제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생각하고 어쨌든 공주를 만나면 제일 좋다는 거죠. 마땅하다. 그래서 여기다 흉신과 이렇게 길신을 적어놨기 때문에 그때그때 보고서 이제 여기 상관 같은 거는 이제 나무꾼에 비교해 가지고 그 꾀가 많다. 즉 상관이란 것은 본신의 힘을 굉장히 많이 설계해 가는데, 상관이 좋은 점은 뭐냐면 굉장히 지식, 그러니까 머리가 좋다, 쉽게 말하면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그러니까 재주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깨보 나무꾼이라고 했는데, 이건 그냥 있으면은 이 좋은 그 지식을, 지혜를 나쁜 곳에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관은 그냥 있으면 안 돼요. 그 나쁜 곳에 자기의 좋은 머리를 쓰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상관은 또 이것도 역시 제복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꾼은 흉신에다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어떤 것이 길신이고 어떤 것이 흉신인가를 봐서, 그러니까 길신은 순용하면 된다. 그대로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좋은 거니까. 근데 흉신은 반드시 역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복을 해줘야지만 좋은 역할로 데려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나무꾼의 경우도 나무꾼은 그러면 요 상관은 흉신인데 꼭 누굴 만나야 되냐면 여기 친모 어머니를 만나야 돼. 정모. 물론 친모가 없을 때는 계모를 만나도 되지만은 일단 친모 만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이 나무꾼이란 거는 아들이니까, 친모로 본다면 아들이니까 요 상관은 어머니의 말을 잘 듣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관시켜 놓은 거거든. 그러니까 상관이 사주에 있으면은 친모 정이 있나를 먼저 봐야 되겠어요. 그렇게 있어서 만나면 아주 좋은 사주 구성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죠. 자, 그럼 이제 여기 나온 요 각각의 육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걸 자세히 좀 알고 싶을 때에는 여기 유튜브에 있는 사주 육친 숨겨진 격신, 그래서 이걸 정리를 우리가 국어사전 찾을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식으로 찾게 되죠. 그것처럼 이렇게 간추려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육친이라는 것은 이응이죠. 요 앞, 자음이. 그래서 여기 이응에 이렇게 나오면은 요게 시옷 이응, 시옷이나 이응. 그러니까 시옷자는 건 뭐 여기 식신 이럴 때는 시옷자가 되겠죠. 그래서 아무튼 요게 육친을 보려면 요 이응 있는 붓으로, 요 곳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검색창에 와서 그냥 옙운갑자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에 사주, 육친, 숨겨진 격신, 여기에서 이응, 시옷을 찾으시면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다 보면은 여긴 시옷 이응이 있네요. 그러니까 바로 되고, 만일에 없으면 다 이응 시옷을 더 쳐서 찾으면 요걸 찾을 수 있겠어요. 이렇게 시옷 이응이 나와 있죠. 아니면 그냥 여기 밑에 있는 요 육친 여기로 들어가도 되겠고, 이것이 여기 좀 자꾸 움직여서 그런데 지금 우선 여기 사위순전 이렇게 나오죠. 이게 시옷 이응 항목에 들어가서 그래. 지금 이것이 쭉 찾아가 이게 이제 밑으로 뒤로 쭉 가시면은 거기 순서대로 국어 사전 찾는 것처럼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이게 상관에서 이것도 이제 육친 쪽에 가면 설명이 돼 있다 그런 것을 표시한 거죠. 그거는. 이 순서라면 좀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그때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육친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이건 뭐 양인에 대한 설명 이제 나오는 것이 있고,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여기 육친에서 이제 여기 육자니까 육합 이런 말도 나오죠. 여기 육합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그러니까 순서대로 요 안에 들어가시면은 뭐 여기 이제 상관이 나오는 이제 상관격에서 상관에 대한 것은 상관인 사람은 반드시 총명하다 그랬고, 또 편재격에 대해서는 사업가의 성품이다 이런 얘기했고, 정재는 이것은 성실, 단정, 군자 뭐 이렇게 설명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이렇게 하나씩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책을 보지 않으셔도 여기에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걸 보면 다 찾아갈 수 있어요. 이게 편관격은 뭐 이렇게 해서 화살이 있고, 여기 저 그런데 편관이 되면 공무원도 되고 검찰, 법관 그랬죠. 검찰, 군인, 경찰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 편관은 흉신이기 때문에 반드시 제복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걸 내갖고 이렇게 해서 차례대로 보면 다 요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를 해서 자기가 좀 의심이 된다, 좀 이게 더 알고 싶다면 요 안으로 가시면은 다 찾을 수 있어요. 그 내용을. 여기 이제 처음에 그 앞면에 들어가서 시옷 이응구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뭐가 있나, 여기 이제 뭐가 있나를 이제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 안에 들어가시면 찾아볼 수 있는 게 뭔가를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위 이렇게 순전격, 뭐 사패일 이렇게 이제 요 안에 있는 내용들을 쭉 적어놨어요. 이렇게 순중공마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시옷에 어떤 내용이 있나를 먼저 목록을 적어놓은 거예요. 이것은 또 그 다음에 이제 이응에 대해서 또 목록을 쭉 적어놓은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거기서 찾고 이제 찾으시는 게 여기 있나 하면 찾으면 돼요. 대개 웬만한 건 다 여기 수록을 해놨기 때문에 특별히 뭐 다른 책에서 찾으려고 이렇게 애쓸 거 없이 여기를 보면 다 간추려 놨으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막 더 뭐 깊이 들어간 것까지야 없겠지만 웬만한 것은 다 찾을 수 있어요, 안에서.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해서 해나가시면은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리고 격을 말할 때는 이제 요거 비견이나 겁재의 것은 본신과 같은 동기이기 때문에 어떤 특별히 그 역할 부여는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건록격에서, 건록이란 건 본신이 강하게 해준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건록격이란 말을 쓰는데, 이제 그런 거 이외에는 특별히 어떤 재능 쪽으로 얘기하는 건 없죠. 그리고 이제 여기 식신격, 또 상관격, 편재격, 정재격, 편관격, 정관격, 편인격, 정인격, 요 격에 대한 이제 내용들은 앞서 설명한 대로 여기 사주 육친 숨겨진 육친 격신에서 들어가면은 여기 이응자부터 시작되는 곳에 육친이 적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 하는 역할이 무언가 이걸 찾아서 이제 정리를 해가면 되겠어요, 그것은. 자, 그래서 이제 그 격을 무슨 격이다 하는 것은 이제 찾아가지고 그것을 여기 이제 표에다가 이렇게 무슨 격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본신이 지금 무일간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토지요, 무라는 것은. 그럼 토라는 것은 어떤, 그러니까 목화 토금수에서 오행으로 그냥 나눠서 크게 나눠서 토로 되어 있을 때는 어떤 성품이냐, 크게 봐서 어떤 성품이냐. 그러니까 목에서부터 그 목화 토금 수까지 어떤 성품이냐 그걸 말할 때 이제 그것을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모든 사람이 똑같다는 얘기보다도 목인 사람은 대개 그런 성품을 가졌다 하는 얘기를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일간일 때는 이렇게 그 매우 인자하고 측은지심, 즉 남을 좀 불쌍히 어떤 슬픈 일을 볼 때 조금 그 마음이 아주 그 뭐랄까 눈물 흘린다 그런 얘기죠. 그런 거 말할 때 목일간은 좀 사람에 대해서 동정심 그런 걸 많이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이것을 얘기해요. 목일간을. 그 다음 이제 화라는 것은, 화일간은 A가 있다 이것은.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화일간은 A와 위험이 있다 그래서 사양지심이 있다. 사양이라는 건 남한테 이렇게 권유하는 거죠. 자리가 있어도 먼저 앉으시라고 이렇게 그런 A를 갖고 있는 것이 화일간이다 이렇게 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토일간일 때, 토일간은 좀 마음이 너그럽다, 흙이니까 이게 토일간은 마음이 너그럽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얘기하고 광명지심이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뭐랄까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아주 똑바르게 너그러우면서도 똑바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때 이제 토일간 얘기하고 금일 때 이제 금일간이죠. 금일께는 예, 금일간은 이렇게 의리와 결단력이 있다. 그래서 또 수호지심, 그러니까 아주 못된 일, 아주 불미스러운 일, 잘못된 거, 그런 걸 볼 때는 참지 않는, 그것을 꼭 바로잡으려고 하는 이런 의리와 결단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할 때 금일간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수일간이라는 것은 물이죠. 수일간일 때는 어떤 뜻이냐면 이렇게 슬기로운 깨와, 그러니까 학식이 많다 그런 얘기죠. 슬기로운 깨와 학식이 있고 시비지심, 그러니까 학식이 많으니까 뭐를 옳고 그름을, 시비지심이라는 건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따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그냥 대충 넘어가지 않고 그거 분명하게 가리고 간다 그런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수일간은 지식이 많다 이런 할 때 수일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사주 구성에서 보면 여기 이제 정관이 있고 여기에 편관이 있죠. 이렇게 정관과 편관이 이렇게 같이 있을 때 그것을 관살 혼잡이다, 섞였다 그런 얘기. 쉽게 말해서 정관과 그 편관을 살이라고 표현하는 거니까 정관과 편관이 섞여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관과 편관이라는 건 벼슬을 얘기하는 건데, 벼슬이 서로 섞여 있으면, 즉 벼슬이라는 건 대장이죠. 맨 위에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맨 위에 있는 사람이 서로 다른 부류죠. 그러니까 정관과 그 편관은 살은 좀 다른 성격이죠. 벼슬이지만 서로 다른 것이 섞여 있으니까 이것들이 서로 싸우게 되니까 안 좋아요, 이것이. 그래서 이렇게 정관과 편관이 같이 사주에 있으면은 서로 잘났다고 하니까 안 좋다는 거죠. 이렇게 서로 섞여 있을 때는 한쪽을 합을 해줘야 돼요. 합을 해서 못하게끔 그런 일을 한쪽을 억눌러 줘야지만 다른 쪽 혼자서 다른 쪽에서 우두머리가 돼서 해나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관살 혼잡이 돼 있을 때는 사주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좋다는 거죠. 그럴 땐 반드시 한쪽이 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요 편관 쪽이 요 해하고 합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인해 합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때는 합살 유관이죠. 합살, 살이 합을 했고 관은 남아있고, 유관이라고는 남아있다 그런 얘기, 유란 남을 걸 얘기하니까 관이 정관만 남아있게 되기 때문에 정관 쪽이 자기가 우두머리 역할을 해서 여기 있는 부하들을 잘 이끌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된 거죠. 그래서 꼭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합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때도 이쪽 편관 살 쪽이 합을 하고 정관 쪽이 남는 것이 좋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뭐 꼭 그렇게 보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이 합을 하고 여기 남아있어도 되는 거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정관이 월에 있죠. 월, 간에 있어요, 정관이. 그래서 여기에 월간에 정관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남아있는 것이 더 좋은 상태이고, 구성면으로 볼 때는. 그래서 이것은 정관격이라고 하죠, 이때. 그래서 정관격, 뭐 여기 또 편재격, 정재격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걸 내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격, 그러니까 상관, 식신, 정인, 편인 뭐 이런 것까지 합쳐가지고 이런 것은 이제 내격이라고, 그 밖에 어떤 격들은 나머지는 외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격은 간단히 그 정관, 편관, 정재, 편재, 식상, 식신, 상관, 정인, 편인 이렇게 되는 걸 내격이라고 하고, 그 밖에 있는 것은 외격이라고 해서 격이 굉장히 많아요, 사주에서는. 그래서 그 격에 대한 건 또 따로 그 앞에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는 것처럼 격이 쭉 나오니까 거기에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들어가서 찾아내면은 그것을 다 일일이 외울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필요한 것이 여기 사주보다 그게 나온 그것만 들어가서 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하실 건 없어요, 그것을. 지난 시간에 그걸 합을 이제 숫자를 다 계산해서 계산 방법은 설명드렸죠. 했더니 마이너스 이게 합하니까 마이너스 100이 나와서 이 자체는 마이너스 100으로 돼서 약하게 나왔지만은 실제는 그렇지 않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그 자축이 합을 해서 토가 되고, 그러니까 수가 토로 작용하니까 본신을 도와주니까 본신이 강해진 거죠. 그 다음에 요 계도 무게 합을 해서 화, 불이 되니까 불은 토를 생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본신이 강해진 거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요것은 한 신강 쪽으로 봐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강이 됐을 때는 어떤 것이 용신이 될 것이냐 이걸 찾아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신강일 때는 이제 사주라는 것은 신강 신약을 왜 찾아내냐면 사주의 구성은 중화라고 해서 0이 되게끔 하게끔 하는 것이 그 목적에, 그러니까 목표가, 그러니까 플러스가 아주 강하면은 마이너스를 주어서 0으로 가게끔 되돌려주고, 또 마이너스가 너무 강하면 다시 또 거기다 더해서 0으로 가게끔 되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한 마이너스 100으로 나왔지만 실제는 강으로 나왔죠. 이게 여기도 화생토에서 되고 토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신강이니까 신강일 때는 좀 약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강일 때는 어떤 그 용신이 와야 좋으냐를 찾아보죠 한번. 자, 그래서 이제 억부용신이라는 말을 쓰는데 좀 누른다는 얘기죠. 그것은 억부라는 것은. 그래서 너무 강할 때는 이것을 눌러주고 이렇게 한다는 의미로 했어요. 그러니까 억부용신, 이제 이렇게 신강 약간 조금 강할 때는 이걸 눌러줘야 되니까 눌러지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것은 관성도 마이너스가 되겠죠. 관성은 본신을 극에 오는 거니까 그래서 관성, 그 다음에 식상이란 건 본신의 기운을 빼앗아가니까 역시 마이너스로 돌려갈 수 있죠. 여기 플러스라면은. 그 다음에 재성은 본신이 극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극해서 재물을 얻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인데, 이렇게 될 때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 관성, 식상, 재성 중에 이제 선택을 하는데, 그때 이제 관성을 선택하는 건 언제냐면은 비겁이 많아서 신강이 됐을 때는 관성은 비겁을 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겁이 사주에 많아서 좀 강해져 있다. 그럴 때는 관성을 써서 그것을 극해줘야 되니까 좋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식상일 때는 본신의 비운을 빼앗아가는 거니까, 이럴 때는 빼앗아간다는 말은 본신이 약해지는 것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때는 만일에 이제 여기에서 편관, 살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는 살은 요건 꼭 반드시 재복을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재복하는 거는 여기 식상이 있어야 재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만일에 여기 칠살이 있을 때는 반드시 식상을 써서 재복을 하면서 본신의 힘을 약하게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그때는 식상을 용신으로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재성이라는 거는 이제 본신의 힘을 본신이 상대방을 극하는 건데, 그때 인성이 많을 때는 인성은 재가 극을 할 수 있어요. 인성을. 그러니까 그때는 재성을 써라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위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죠. 여기서.
자, 위에 있는 내용에서 보면은 여기 이제 을축, 여기서 을이 정관이었고 이것이 편관이었었죠. 근데 이제 요거 인하고 해가 합을 하면 다시 목이 돼버려, 이것은. 그러니까 여기서 을목도 여기 목이고, 인도 목이고 해는 무려 쓰는데 합을 하면 이것도 목으로 작용하게 되죠. 인해 합목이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목이 그 정관이죠. 그러니까 정관이 여기에서 있으니까 정관이 이렇게 용신으로 내격 중에서도 이렇게 정관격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이건 토가 있고 토가 있고 토가 많죠. 이것도 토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때는 이 목을 갖다가 정관이죠. 그러니까 목을 갖다가 용신을 쓰는 게 좋겠다. 용신 쓰면은 요 토라는 걸 그거 하니까 본신이 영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죠. 이렇게 해서 용신을 찾아가는 방법이 있다는 것도 설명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이어서 다음 시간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